저희 11시 레서판다 애니멀톡 진행될 텐데요. 진행하기 앞서서 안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 에버랜드에서는 사회적인 이슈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지인이 아니신 분들과는 한 발자국씩만 더 거리를 더 주시고요. 마스크는 코끝까지 바르게 올려서 착용 부탁드립니다. 저희 마스크 착용이 끝나셨다면 레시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사드릴 준비됐니? 거기 다 긁고 나서 인사드릴까? 알겠어. 준비됐어? 자, 인사 한번 드리죠, 레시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희귀동물들의 낙원 판다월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동물은 바로 옆쪽에 있는 레서판다라는 친구인데요. 옆에 있는 친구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옆에 있는 친구의 이름은 레시라고 하고요. 이제 6살에 맞이한 우리 남자친구입니다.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 근데 우리 레시 얼굴 자세히 보시면서 혹시 헷갈리신 동물 없으셨을까요? 맞아요. 이 친구 바로 레서판다다라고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고요. 대부분 너구리랑 헷갈려 하십니다. 특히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많이들 저쪽부터 뛰어오면서 얘기하죠. 엄마 저 앞쪽에 너구리 있나봐. 우리 너구리 보러 가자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 친구 너구리가 아닌 레서판다라는 친구고요. 앞으로 너구리와 라쿤과는 색깔로 구분하시는 게 가장 쉬우실 것 같아요. 너구리와 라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짙은 회색깔을 띠고 있는 반면에 우리 레서판다 친구들은 붉은 빛깔을 띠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는 레드판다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해요. 그런데 레서판다, 레드판다라는 이름에 공통으로 판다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죠. 근데 혹시 여러분들은 판다라는 이름 딱 들으시면 어떤 동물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떤 동물 떠오르시나요? 우리 레서판다 바로 떠오르시나요? 아니죠. <laughs> 다들 절레절레 하시는데 아마 지금 바깥쪽에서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우리 러바오 자이언트 판다 친구들 제일 먼저 떠올리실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우리 레서판다 친구들 많이 많이 서운할 것 같습니다. 원래 판다라는 이름의 원조는 우리 레서판다가 먼저였는데요. 판다라는 이름은 네팔어로 대나무를 먹는 자라는 이름에서 유래가 됐어요. 그래서 대나무를 먼저 먹고 있던 우리 레서판다 친구들이 먼저 판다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수년 뒤 갑자기 자이언트 판다 친구들이 등장해서 대나무를 먹기 시작해요. 그래서 두 친구 모두 대나무를 먹는다는 뜻의 판다라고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두 친구 모두 판다라고 부르다 보니까 너무나도 다르게 생겼죠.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두 친구를 크기로 구분하기로 합니다. 바깥쪽에 있는 친구들은 덩치가 크다라는 뜻의 자이언트를 붙여 자이언트 판다. 그리고 한국말로는 대왕 판다라고 부르고요. 이 친구는 작다의 less에서 er을 붙여 작은 판다라는 뜻의 레서 판다라고 이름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한 가지가 아닌 레서 판다, 그리고 사실 외국에서는 레드 판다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불리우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너무나도 다르게 생긴 자이언트 판다 친구들과 레서 판다 친구들에게도 신체적인 공통점 한 가지가 있는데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눈이요. 눈 나오는 대답도 많습니다. 눈. 또 다른 건 뭐가 있을까요? 귀는 우리 친구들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귀가 아주 세모나게 둥글 써있죠. 자, 힌트를 드릴게요. 레시야, 우리 손바닥 한번 보여줄까?
아,
아, <laughs> 거기 긁을 거야. 알겠어. 기다려줄게. 레시가 손바닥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레시의 손가락 개수를 한번 잘 세봐주세요. 레시야, 우리 손바닥 한번 보여드리자. 옳지. 우리 레시 손가락 개수 몇 개로 보이시나요? 자, 몇 개로 보이시나요? 우리 레시 손가락 개수 몇 개로 보이시나요?
5개요.
5개요? 몇 개로 보이시나요? 5개요? 대부분 5개인가요? 5개. 여러분 5개로 보시는데요. 사실 우리 자이언트 판다 친구들과 레서판다 친구들의 손가락은 총 6개입니다. 원래 딱 보이는 5개의 손가락 아래쪽에 가짜 엄지라는 또 다른 엄지손가락이 존재하는데요. 이렇게 손가락이 6개나 있는 이유는 멀리 있는 대나무를 잘 잡아당겨 먹거나 잘 잡고 먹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레시가 지금부터 6개의 손가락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대나무 줄기 위에 꽂힌 사과를 대나무 이파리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그래서 대나무가 멀리 있으면 이렇게 6개의 손가락으로 줄기를 잡아서 이파리만 따먹고 줄기는 버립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바깥쪽에 있는 자이언트 판다 친구들은 덩치답게 줄기까지 다 먹는 반면에 우리 레서판다 친구들은 줄기가 있으면 줄기를 잡아서 이파리만 따먹고 줄기는 버립니다. 줄기는 먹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잘 사용하는 동물 친구들은 사람처럼 오른손잡이, 왼손잡이가 발달되어 있는데요. 우리 레시 무슨 손잡이일까요?
왼손잡이요.
왼손이요? 다들 눈치가 빠르시네요. 우리 레시 계속해서 왼손을 내밀고 있는 왼손잡이 친구인데요. 제가 비교를 조금 해드리고자 잘 발달되지 않은 오른손으로 먹을 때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오른손으로 주게 되면 바들바들 떨다가 아우 힘들어요. 보시다시피 왼손 도움받아서 먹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 왼손으로 먹을 때는 한 손으로도 잘 먹었었죠. 근데 이렇게 조금 발달이 덜 된 오른손으로 주게 되면 바들바들 떨다가 왼손 도움받아서 먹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레시는 왼손을 잘 사용하는 왼손잡이 친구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레시의 꼬리 한번 보실게요. 꼬리가 어떤가요? 굉장히 예쁘죠? 그쵸? 그리고 굉장히 길고 풍성하죠? 거의 몸 길이만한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길고 풍성한 꼬리는 겨울철에 그리고 추운 지방에 사는 우리 레서판다들이 자신의 몸을 목도리 또는 이불처럼 감싸서 체온을 유지하기도 하고요. 사실 가장 큰 역할은 나무 위를 잘 타는 레서판다들의 균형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레시, 우리 나무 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 이쪽에서. 그렇지. <laughs> 나무 탈 때 꼬리에 집중해 주시면요. 꼬리에 힘이 들어가고요. 꼬리로 포물선을 그리고요. 꼬리 끝을 좌우로 흔들면서 균형 잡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까지 올라올까? 그렇지. 조금 더 올라올까? 옳지. 나무를 굉장히 잘 타죠. 우리 레서판다 친구들은 나무 위에 높이 매달려 있는 대나무 이파리를 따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로 균형을 잡으면서 나무를 굉장히 잘 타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생활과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잠을 나무 위에서 잠을 잘 정도로 균형 감각이 좋은 친구들입니다. 이쪽으로 내려볼까, 레시야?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두 발로 번쩍 설 때도 꼬리에 힘을 주고 두 발로만 이렇게 번쩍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어이구, 삐끗했어. <laughs> 근데 사실 이렇게 두 발로 번쩍 서는 모습 평상시에 쉽게 볼 수 있는 모습은 아닌데요. 야생에서 본인보다 몸집이 훨씬 더 큰 천적을 만났을 때 본인의 몸을 있는 힘껏 최대한으로 부풀려서 상대방에게 위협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 앞쪽을 향해서 위협 한번 해볼까? 우와, 어떠신가요? 위협이 좀 되시나요? 절레절레. <laughs> 위협, 좀 무서운 척이라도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너무 귀엽죠? 다들 심장에 위협이 되신다고 하더라고요. 귀엽다고. 이렇게 귀여운 레서판다 친구들, 특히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우리 레시 보고 가면 한마디씩 합니다. 엄마, 우리도 집에서 한 마리 키우자. 집에 데려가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집에서 키울 수 있을까요?
아니요.
왜 없을까요?
나무가 없어.
집에서 왜 못 키울까요?
나무가 없어서.
아, 모르겠어요. 비싸서 굉장히 현실적인 대답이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는 어떤 남자친구가 선생님 집에 대나무도 없고요, 이런 나무 놀이터도 없어요 라고 하는 아주 깜찍한 대답을 해줬는데요. 사실 그것보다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 3천여 마리밖에 남아있지 않은 멸종위기 동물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키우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요. 혹시 우리나라에 몇 마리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5마리, 3마리, <laughs> 사실 3마리입니다. 저 에버랜드에 1마리, 그리고 서울대공원에 2마리, 이렇게 총 3마리가 사육 관리되고 있는데요. 저희 레서판다 친구들 멸종위기 동물이니만큼 저희도 우리 레시의 건강관리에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데요. 아까 전처럼 몸을 이렇게 일으키거나 손을 계속해서 내미는 행동들이 단순히 재롱을 부리기 위해서 가르친 행동은 아니고요. 이렇게 몸을 일으키는 행동을 통해서 평상시에 잘 보이지 않았던 배 아래쪽에 혹시 나무에 긁힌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저에게 손을 보여주는 행동을 통해서 손 쪽에 염증은 있는지 없는지, 손 쪽에 상처는 있는지 없는지 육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과거에는 야생동물들을 이제 건강검진을 하려면 마취를 통해서만 가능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겠죠. 요즘에는 이렇게 본인의 몸을 스스로 보여주는 메디컬 트레이닝을 통해서 저희가 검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검진 중에서도 우리 레시가 가장 자신 있어하는 검진 한 가지가 있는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가장 무서워하고 싫어하는 검진일지도 모르겠어요. 뭘까요? 뭘까요? 치과! 네, 맞습니다. 치과 맞습니다. 바로 구강검진인데요. 우리 레시가 구강검진을 얼마나 잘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손에 집중을 할 수 있게 해줄 거고요. <laughs> 손 내밀 거야. 자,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으로 레시야. 아, 옳지. 한 번 더. 아, 옳지. 이쪽 보고 한번 해드릴까?
아, 옳지, 한 번 더. 아, 이렇게 본인의 입을 스스로 벌려줌으로써 우리 수의사 선생님들이 좀 더 안전하게 레시의 구강검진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검진을 해줘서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야생에서는 천적의 영향이 가장 클 것 같아요. 야생에서의 레서판다들의 수명은 약 10년에서 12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동물원에 살고 있는 레서판다들의 수명은 약 15년에서 17년으로 조금 더 길다고 해요. 외국에서 가장 오래 살다가 작년에 하늘나라 간 친구는 24살까지 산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레시도 이제 6살밖에 안 됐으니까요. 앞으로 기록을 깰 수 있도록 20살 넘어서까지 살 수 있도록 건강관리에 굉장히 힘써줄 예정입니다. 제가 들려드릴 레서판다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질문 있으실까요? 궁금한 거 없으실까요? 궁금한 게 없으시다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축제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지금까지 레서판다 설명회를 진행한 사육사 오승희 그리고 귀여운 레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쪽으로 내려올까, 레시?
와.
네, 이름 레시.